안녕하세요. 툴툴쌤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수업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패드의 우측 상단 배터리 표시 부분을 내려보면 이 녹화 버튼이 처음에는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 들어가시면 제어 센터가 있고요. 제어 센터에서 제어 항목 사용자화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을 플러스 누르면 위에 올라오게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 부분에 저와 같이 녹화 버튼이 있습니다. 자, 기본 화면은 마이크가 꺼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꼭 켜 주시고요. 선생님들은 아이패드를 많이 사용하시나요? 네, 저는 많이 쓰는 편인데요. 아이패드의 데이터는 어떻게 옮기시나요? 저는 네이버 클라우드를 사용하는데요. 다운로드 받을 수업 자료를 선택하시고요. 내보내기 하셔서 선생님이 선택하실 앱, 파워포인트죠. 파워포인트를 선택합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수업 동영상 만들 때는 이 과정을 녹화하시면 안 되겠죠? 슬라이드쇼에서 처음부터 준비된 상황에서 화면 녹화 누르시고 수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똑같이 한번 녹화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래픽 디자인의 중요 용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셀, 픽셀은 이미지의 최소, 구성하는 최소 단위고요. 화소와 똑같다. 이런 식으로 녹화를 하시면 되고요. 자, 화면을 터치하시면 옵션이 나오고요. 다음 슬라이드를 보고 싶으면 이렇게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 됐다. 그러면 화면에 녹화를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자, 녹화가 끝났으면 사진 앱에 저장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사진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동영상 자체로 업로드 하시면 되는데요. 자막을 넣고 싶다거나 아니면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거나 다른 자료를 넣거나 편집을 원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추천드리는 앱은 블로나 키네마스터가 있습니다. 아이패드에서 쉽게 그리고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앱이고요. 저는 주로 블로를 많이 쓰는데요. 블로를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로에서 비디오 만들기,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자, 선생님들께서 만든 영상을 불러오시고, 네, 가기, 그리고 십육 대 구, 네, 영상 배치 끼움 선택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불러와집니다. 비디오 클립을 선택하시면 그 클립에 대한 옵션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자르고 싶다 그러면 분할을 눌러주시면 잘리죠? 앞에 필요 없다 그러면 삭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삭제. 쭉 가다가 필요 없다. 어, 너무 길다 하시면 여기도 분할. 그리고 여기도 분할, 삭제. 화면이 너무 급하게 바뀌죠. 이때 여기 중간에 사각형을 선택하시면 화면 전환 기법도 이렇게 나옵니다. 제 화면은 유료 버전이기 때문에 선생님하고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배경음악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배경음악을 어디서부터 넣을지 이동할 수 있고요. 음량, 목소리보다 크면 안 되겠죠? 이렇게 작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다 했으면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한번 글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글자도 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효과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템플릿이 있으면 선택해 주시고요. 더블 클릭하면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제어센터에 자, 크기 조절 이렇게 되죠. 그리고 위치 조절도 되고요. 회전도 됩니다. 다 됐다 싶으면 오케이 누르시는데요. 애니메이션도 줄 수 있습니다. 다양한 효과가 손쉽게 이루어집니다. 오케이. 자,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제어센터가 있고요. 몇 번의 클릭으로 정말 좋은 효과들이 나타나고 있죠. 이 부분에 나레이션이 필요하다 그러면 오디오에 가셔서요. 목소리를 녹음하시면 됩니다. 오디오가 비어있는 부분 녹음하시면 됩니다. 제어센터의 제어 항목 사용자화 오케이 하시고 앞뒤의 여분을 이렇게 살짝 줄여주시면 빈 공간 없이 저장이 되겠죠. 확인. 네, 뭐 이런 스티커도 있습니다. 집중. 네, 이런 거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라고 포인트를 알려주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사용자화 눌러주시고요.
네, 이렇게 한 번만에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
정말 쉽죠? 다 하셨으면 내보내기 하시면 되고요. 해상도는 저희가 유튜브나 이비에스 올릴 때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풀 에이치디 사이즈로 해주시고 프레임은 삼십을 해주시고요. 추출 해주시면 생각보다 빠르게 됩니다. 오늘은 기존의 수업 자료인 피피티를 아이패드에 불러와서 동영상을 쉽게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녹화된 영상을 VLLO라는 앱을 가지고 쉽게 편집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네, 다 됐습니다. 여기서 바로 올리시면 됩니다. 유튜브에 업로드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실행시켜 주시고요. 유튜브에 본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동영상 업로드를 누르시면 되고요. 좀 전에 녹화했던 영상을 선택을 하십니다.
배터리 표시 부분을 내려보면 제어 센터에서.
자, 다음 눌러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게 공개 여부겠죠. 선생님들께서 유튜브에 내 영상이 보이지 않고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서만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가운데에 있는 미등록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만 볼 수 있게끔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목과 설명을 쓰신 다음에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쓰시고 업로드 누르시면 자, 연습이 되죠. 유튜브에 바로 올리는 것까지 수업을 해보았습니다. 동영상 제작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선생님들도 조금만 연습해 보시면 정말 쉽게 동영상을 만들고 업로드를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선생님들이 온라인 수업 영상을 만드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이!